자, 무아무아 유하유하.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신규 출시한 게임이 하나 있습니다. 오늘 그 출시한 게임 숙제가 들어와서 오늘 그 게임 한번 즐겨보고 리뷰하듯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오늘 들어온 숙제 심포니 오브 에픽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할 때 세계관이 간략하게 나와요. 이게 제가 튜토리얼 부분을 넘기느라 그 부분 스토리를 다 넘겼는데 아깝게 그 부분 스토리가 이 세계가 지금 멸망하고 있어요. 지금 딱 보기만 해도 알겠지만은 지금 다 망했어요. 시작하자마자 세상이 다 망했고 우리는 세상을 구할 수 있는 단 하나의 방법을 지금 찾으러 가고 있거든요. 자, 이거 QR코드 들어가면은 바로 요 게임이 다운이 될 거야. 사실 난 마법사가 되고 싶어. 갑자기? 일단은 얘는 정작 총 쏘는 얘고요, 마법사는 얘예요. 되게 사이버틱하게 생겼는데 요즘은 유비쿼터스 시대라 마법사도 이렇게 이런 <laughs> 미래적인 옷을 입고 있는 거다. 그리고 보면은 여기 애들 싸우고 있잖아. 접속 안 하고 있을 때 이 상자로 보상을 받을 수가 있어요. 냠냠. 쉣, 뭐야, 왜 이렇게, 잠깐만, 왜 이렇게 세 보여, 뭐야? 아니 시작에 나와도 되는 게 맞아? 최종 보스 아니야? 싸워봅시다. 이게 처음에 나오는 애고 애들이 스킬을 쓰거든요. 자, 이렇게 나와서 공격을 해. 쉣! 애니메이션이 은근히, 우와, 미친! 상대도 스킬 모션이 있어! 아니 미친! 뭐야, 악당도 스킬 모션이 있잖아! Oh shit! 개예뻐. Oh shit! 야, 애니메이션이 제대로인데? 야, 왜 악당도 스킬 모션이 있냐고. <laughs> 야, <laughs> 악당도 스킬 모션이 있어. 나 이런 거 처음 봐. 근데 약한데? <laughs> 오? 아, 뭐야! <laughs> 약한 건 나였고요. 이길 수 있었는데 전투 전리품을 수령해서 팀을 강화해줘. 아, 지는 게 정해져 있는 거였어? 뭐야, 시작 내용에 이런 튜토리얼처럼 하는 내용에 지는 게 정해져 있다고? 아니 뭐야, 갓게임이잖아. 지는 경우를 넣어둔 게임은 처음 봐. <laughs> 치열한 전투의 여파로 인해 용맹의 회랑이 불길에 휩싸였습니다. 흩날리는 제티가 타무즈와 어울리며 눈앞에서 기이한 광경이 펼쳐집니다. 흩날리는 제티? 맛있겠다. <laughs> 야, 제티 흩날린다. 우유 갖고 와. <laughs> 야, 근데 얘네 다 가슴이 크다. <laughs> 얘도 크겠지? 아니 그렇잖아! 내 말이 틀렸어요? 다 가슴이 크니까 얘도 크겠지. 아, 목소리 또 안 켜놨어. 그냥 목소리 안 켜놓고 제 더빙으로 하겠습니다. 목소리 궁금하면 님들이 다운받아서 즐기도록 하십시오. 이렇게 또 다운을 받을 수밖에 없게 하는 무드등의 큰 그림입니다. 아시겠습니까?
넘어가자.
새로운 기능, 소망의 신전 합성의 계단. 소망의 신전에서 더 많은 영웅을 소환할 수 있어. 아, 드디어 뽑기구만. 첫 소환은 무료야. 다음부터는 소환 스크롤을 사용해야 돼. 감사합니다. 뭐야, 패턴을 그려 소환해보라고? 그리는 대로 되냐? 우와, 뭐야, 그리는 대로 별자리가 돼. 오? 오, 누나? 어, 뭐야? 어, 뭐야, 이거 뽑는 거. 와, 뭐야! 와! 누구세요? 와, 개, 야, 뭐야! 소환 모션 왜 이렇게 이뻐? 헐, 별 5개. 어, 뭐야? 수령? 그냥 준다고? 구라치지 마세요. 와, 뭐야! 진짜 줬어! 아니, 뭐야! 감사합니다. 내일. 오? 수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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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뭘 이렇게 많이 줘. 수령. 어, 뽑기권이야? 뽑기권 30개, 30년 뽑할 수 있네. 영웅 조각. 5성 영웅 50개, 조각을 50개 수집하면 5성 영웅 한 명을 랜덤으로 소환할 수 있습니다. 또 준다고? 해보자. 오, 아, 근데 똑같은 얘네. 합성의 재단. 오? 오늘? <laughs> 다음 단계가 있었어? 오히려 좋아. Oh shit! Oh shit! 오히려 좋아! 소환해보자. 다이아가 충분하면 강력한 영웅을 더 많이 소환해서 함께 여명대륙으로 모험을 떠날 수 있어. 해봅시다. 자, 원하는 패턴. 우드등 간다. 우드등. 아! 아, 네모난 머리 뭐, 오니? 또 황금색? 황금색이 제일 좋은 거 아니야? 아! 가토 가차. 가차라고 가차 준 거야? 오, 나왔다! 그렇지! <laughs> 이야, 다행이다. 제발. 오? 뭐야? 오, 또 단발이야! <laughs> 이 게임은 갓게임이야. <laughs> 단발 너무 좋아. 아, 이 게임 제작자분이 단발의 매력을 아시네요. 또 따 따 따 따 따 따 따 따 따 따. 아, 근데 보석 2500개 있어서 한 번 더 할 수 있죠. 괜찮아. 한 번 정도 안 나올 수 있지. 여태까지 계속 나왔잖아. 계속 나오면 그게 뽑기입니까? 자, 따따따따따. 이것도 할 수 있냐, 별자리? 이것도 별자리 할 수 있냐고. 하네? 와, 그렇지! 아, 이거 복잡하게 그려야 되네. 복잡하게 그려야 나와주네. 오?
얘들아, 말했지? 여캐가 가슴이 크면 <laughs> 남캐도 가슴이 크다. <laughs> 강화를 한번 해볼까나? 자, 일단은 완완부터 해줘. 일단 만렙 찍었다. 오? 진화. 이렇게 계속 강해질 수 있네. 오? 아, 진화를 할 때마다 스킬을 얻는 거야? 오, 그러네. 잠깐만, 나 근데 뭐가 이렇게 많아? 뭐가 이렇게 많지? 갑자기 이 정도로 세져도 되는 게 맞는 걸까? 내가 지금 게임을 너무 빠르게 즐기고 있는 게 아닐까? 갑자기 너무 세져 얘들아. <laughs> 얘들아, 나 여태까지 레벨 한 자릿수였는데 얘들아 뭐야, 나 갑자기 너무 강해지고 있어. 아! 이래도 되는 게 맞는 걸까? 그러면 이제 한번 싸워봅시다. 3명으로 족하다. 출전 영웅이 5명 미만입니다. 전투력이 3배 차이야 임마! 딱대. 3명만 넣었는데 전투력이 3배 차이라고 지금. 오, 다 원펀치인데 뭐야. Oh shit. 한방이야? 아니 딴 얘 스킬도 보자. 얘 한번 보자. 완완. 자, 이렇게 점프해서 총 쏘면 다 죽었. 너무 세요! 너무 세다고! <laughs> 아니 갑자기 원펀맨이래. 다른 영웅들도 볼까요? 내가 못 얻은 영웅들 여기 표시가 될 거 아니야. 나탄. 오, 뭔가 있어 보이는 애들이 많아. 세이버, 디그디그, 안젤라, 아틀라스, 리타, 레슬리. 오! 야, 단발캐 왜 이렇게 많아? 이노, 루녹스, 가바나, 카리메타, 티아, 아카식. 뭐야? 얘 아카식 아까 스토리에 나왔던 얘 아니야? 개잘생겼어. 뭐야? 랜슬롯 뭐야? 야, 랜슬롯 개잘생겼어. 조자료? 잠깐만, 이순신? 이순신 형이 왜 여기서 나와? 장군님! 뭐야, 700개 플러스 700개, 1400개 플러스 1400개. 뭐임? 왜 사면은 두 배로 줘? 뭐야, 첫 구매라 그런가? 얘들아, 좀만 뽑아볼까?
넘어가자.
아, 미친! 나 왜 카드 인터넷 결제 정지돼 있어? 아, 슈벌 비밀번호 많이 틀려서 정지됐다고? 아, 나 젠장을! <laughs> 이걸 이순신을 참아야 되네. 너희가 나 대신 이순신 뽑아줘! <laughs> 나도 이순신 줘! 나도 이순신 갖고 싶어! <laughs> 아무튼 오늘 이렇게 심포니 오브 에픽 즐겨봤습니다. 재미가 있었고요. 생각보다 애니메이션 퀄리티가 높았던 것 같습니다. 이거 게임 맨 처음 키면 애니메이션 또 나오거든요. 제가 이거를 님들 못 보여드렸지만 님들 깔고 하면은 처음 나오는 애니메이션도 있으니까 그것도 한번 봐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재미가 있었다!
공포의 쓴맛!
해요.